안녕하세요. 아이디어 노트입니다. 12번째 방송 가제의 마지막 콘서트입니다. 이 방송은 많은 아이돌과 팬들을 위해 기획한 방송입니다. 아이돌 중에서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돌아올지도 희박한 상황에 있는 그룹이 많습니다. 이럴 때 차라리 은퇴 콘서트를 진행한다면 아이돌도 마음 편하게 살아갈 수 있고 팬들도 기다림에 지침 없이 내 가수를 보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기약 없이 기다리는 게 많이 지치는데 갑자기 내 가수가 사라져버리면 그건 더 힘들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가수와 아이돌들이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는 걸 알아서 이 방송을 통해서 팬과 가수가 서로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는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이 방송은 인터넷 방송을 기반으로 기획되었고 40회 각 30분 1시간 정도의 영상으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메인 호스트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틀을 보자면 한 달 동안 한 가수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첫 화에는 가수 소개와 함께 가수의 약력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주고 싶은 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획을 짭니다. 두 번째 화에서는 연습하는 모습, 세 번째 화에서는 콘서트 프리뷰와 함께 비하인드 씬을 담습니다. 네 번째 화에서는 콘서트 공개를 합니다. 각자마다 어쩔 수 없는 많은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팬들에게 진솔하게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마지막이니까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팬들도 진심을 다해 이야기하면 내 가수에게 이제까지 고마웠고 앞으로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럼 예시로 한 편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오오입니다. 사실 소속사랑 조율에 실패도 하고 멤버들 중에서 물의를 일으킨 부분도 있어서 팬분들께 설명도 없이 이렇게 저희가 해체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도 팬분들께는 제대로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어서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저희 생각보다 모든 일이 저희 마음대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갑자기 해체 보도 보고 많이 놀라셨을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이런 기회를 주신 마지막 콘서트 제작진분들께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제대로 팬미팅을 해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팬미팅을 해서 팬들이 원하는 것들을 직접 들어보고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콘서트 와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든 분들께 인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저희 각자 다른 길을 걷겠지만 서로 응원할 거니까 여러분도 응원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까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총 4회를 한 가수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가수들 중에서 팬들에게 제대로 된 인사도 못하고 흐지부지 돼서 마음 쓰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팬들도 기약 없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경우도 많죠. 불가능하다는 건 알지만 가능한 모든 멤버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인사니까 완전체의 모습이 가장 보고 싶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련하게 걱정 없이 콘서트장의 모두가 온전히 즐기는 달곱슬쓸한 마지막 콘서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보다 그냥 아는 PD님 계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럼 다들 행복한 상상하세요.